네, 점심시간 다 됐는데 저는 밥 안 먹으니까 영상이나 한번 더 찍어볼게요. 이번 주제는 제가 잊을 수 없는 어떤 알코올 중독자가 있는데 그 친구에 대한 얘기입니다. 제가 예전에 사고당하고 요양원에서 상당 기간을 보낸 적이 있는데 그 무허가 요양원이었는데 그때 거기서 만난 친구였어요. 저보다 살짝 어렸는데 알코올 중독자였어요. 알코올 중독자인데 키만 멀쑥하게 크고 해골처럼 삐쩍 마르고 온몸에서 술 냄새가 진동을 했어요. 그러면서 걸핏하면 이제 술을 찾는데 또 핑계가 웃겼어요. 자기는 알코올 중독자가 아니라 잊고픈 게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싫은 기억이 너무 많아서 그게 괴로워서 술을 마신대요. 그래서 저는 당시에 그 친구를 되게 막 멸시했어요, 속으로. 이렇게 몸도 성한데 왜 알코올 중독이 됐을까? 당시 저는 이제 몸이 성하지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몸이 불편한 사람도 술에 의존하지 않는데 저 친구는 도대체 왜 술에 의존을 하고 저러고 사나. 근데 또 좀 시간이 지나고 같은 방을 썼는데 자꾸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사람은 좋더라고요. 사람은 좋아서 어느 정도 친해졌는데 나중에 이제 자기 옛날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왜 자기가 알코올 중독이 됐는지 얘기를 했는데 어릴 때 이 친구가 이제 이 친구 어릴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이 친구 동생이 있고 남동생이 있고 이 친구 있고 엄마 아빠 이렇게 살다가 아빠가 죽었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이제 이 친구랑 이 친구 동생을 이제 애 둘을 엄마가 양육을 했는데 공장에 다녔대요, 그 엄마가. 근데 공장 일이 되게 힘들었나 봐요. 여자 몸에 그 육체 노동이. 그래서 집에 들어와서 소주 한잔하고 또 자기 전에 소주 한잔하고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제 점차 술이 늘면서 알코올 중독이 된 거예요. 그러다가 알코올 중독 때문에 회사에서 사고 일으키고 결국은 잘렸어요. 그리고 이 엄마가 아예 집을 나가버렸대요. 그래서 그때 이 친구가, 이 제가 얘기하는 그 알코올 중독자 그 친구가 십 대 초반이었는데 그 어린 나이에 동네에서 마을에서 그 시골이었는데 허드렛일 같은 거 해주고 천 원, 이천 원 받으면서 그 돈 가지고 동생을 먹여 살린 거예요. 라면 같은 거 겨우 먹이면서. 근데 그 집을 나갔던 엄마가 몇 달 만에 들어왔대요. 들어와서 너무너무 반가워서 엄마하고 이제 엄마한테 안기려고 그러는데 안아주기는커녕 너 돈 있니? 그러더래요. 근데 이 친구는 그때 마침 뭐 마을 일을 해주고 그런 <clears throat> 모은 돈을 동생 학용, 학용품 사주느라고 다 써서 돈이 한 푼도 없었대요. 그래서 돈이 없다고 죄송하다고 그랬더니 냉수를 한 잔 엄마가 벌컥벌컥 마시더니 난 너희들보다 지금 술이 더 급하다고 그러면서 날 만나고 싶으면 술 사줄 돈이나 벌으라고 그러면서 또 나가버렸대요. 그리고 나서 그 엄마가 술 때문에 별별 일을 다 일으킨다는 소문을 듣긴 들었는데 어디 있는지는 잘 몰라서 찾아가지도 못하고 옛날이니까 뭐 핸드폰이 있는 것도 아니고 결국은 이 엄마가 어느 날 어느 겨울에 그 동사했대요. 길에서 동사한 채 이제 발견이 됐대요.
이 친구는 자기 엄마가 이제 동사한 걸 알코올 중독으로 동사하고 난 다음에 이 친구 머릿속에는 가슴에는 이런 한이 남은 거예요. 그때 엄마가 술값 있냐고 할 때 자기가 소주 살 돈, 단돈 몇천 원이라도 자기가 그 돈을 줬으면 엄마가 집을 다시 안 나갔을 거고, 그러면은 자기랑 대화를 하면서 어떻게든지 알코올 중독에서 벗어날 수 있지 않았을까. 왜 내가 그때 돈 이천 원, 삼천 원도 나한테 없었나. 그 한이 너무 큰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억, 그걸 잊으려고 술을 마시다가 이 친구도 알코올 중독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좀 슬프죠. 또 어느 날 저랑 같은 방을 썼다고 그랬잖아요. 자는데 새벽에 이 친구가 저를 깨워요. 그래서 자다가 깨서 뭔 일이냐 물어보니까 저보고 막걸리가 너무 먹고 싶다고 막걸리 사 먹을 돈 좀 달래요. 근데 막걸리가 당시에도 쌌어요. 한 천 원, 이천 원이면 샀어요. 근데 제가 그때 돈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었어요. 제가 그때 세상이랑 다 연이 끊기긴 했는데 그 요양원 이런 데 보면은요, 그 <clears throat> 자원봉사자 이런 사람들이 과자 같은 거를 이제 기부를 해요. 그러면은 그 안에서 나눠주거든요. 초코파이 이런 걸. 근데 그 안에서는 그게 되게 귀해요. 이제 가족도 없는 사람들은 그런 거 먹을 기회가 없으니까 돈도 없고. 그랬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저의 제 몫으로 온 뭐 초코파이 이런 것들을 안 먹고 다 모셔뒀다가 사람들한테 팔았어요. 몇백 원에. 그러면서 잔돈푼이라도 모은 거예요. 그게 저는 몇천 원은 있었어요. 왜냐하면 언젠간 저도 돈 쓸 일이 있을 것 같고 그러면은 돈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그렇게라도 이제 저축을 해놨는데 그 친구가 이제 막걸리 사 먹을 돈을 달라고 한 거예요. 한 천 원 줬으면 되는데, 아, 내가 왜 알코올 중독자한테 돈을 줘야 돼? 이런 생각이 펄뜩 나더라고요. 그 생각부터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승질이 나가지고 돈 없다고. 그 친구도 알아요. 제가 돈이 있는 걸. 근데 더 이상 말을 안 하고 저를 이러고 보더니 알았다고 그러더니 문을 열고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잤죠. 근데 그 다음날 아침이 돼도 그 친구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영원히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때는 핸드폰도 없을 때라 그 친구가 어디서 뭐 하는지도 몰라요. 아마 어디서 자기 엄마처럼 아마 객사했을 거예요. 근데 작년에 제가 집 근처에 어떤 편의점 근처를 지나가는데 가끔씩 들리던 편의점인데 경찰차가 와서 서 있어요. 그래서 뭔 일인가 이러고 보니까 어떤 청년이 그 소주, 소주병을 훔치다가, 소주를 훔치다가 편의점 주인한테 걸린 거예요. 씨씨티비에 보이니까. 그래서 편의점 주인이 열받아서 경찰을 부른 거예요. 근데 그 청년 외모가 지금 얘기한 그 요양원에서 만났던 그 알코올 중독자 남자랑 되게 비슷한 거예요. 키만 크고 뼈, 뼈대만 남고 눈은 토끼눈처럼 되게 놀란 토끼눈 같은 눈이고. 근데 되게 막 죄송하다 죄송하다 하는데 경찰은 이제 데리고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은 이제 <clears throat> 여러분 아시겠지만 요즘 몇백 원 훔친 것도 절도니까 그 친구는 이제 전과자 되는 거죠. 근데 제가 그날 그때 미쳤는지 남의 일인데 끼어들어서 그 사장한테 만 원을 이러고 주면서 사장님 그냥 이거 받고 저 친구 보내주시면 안 돼요 그랬어요. 그랬더니만 저를 미친놈 보듯이 바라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람이 살다 보면 별일 다 있는데 저 친구도 본인은 아니었을 거다. 뭐 피해가 그렇게 큰 거 아니면 이 만 원 받고 어떻게 좀 눈 감아 줄 수 없냐. 그랬더니 사장이 바로 옆에 있던 경찰을 쳐다보더라고요. 근데 경찰이, 경찰은 그 친구 데려가면 되는데 또 데려가자니 귀찮잖아요, 경찰 입장에서. 그리고 조서 꾸며가지고 또 이제 <clears throat> 위에 넘기는 것도 서류 작업도 귀찮고. 뭐 그래서 그런지 경찰이 갑자기 사장이랑 <clears throat> 사장 얼굴을 안 보고 먼 산을 이러고 봐요. 그러니까 딱 분위기가 그냥 한번 봐주세요, 이런 분위기예요. 경찰은 말은 못하고 이제. 그러니까 사장이 잠깐 고민하다가 알았다고, 그냥 이거 없었던 일로 하겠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만 원은 돌려주더라고요. 그 사장이 되게 착했어요, 보니까. 그래서 제가 그냥 아예 아예 그런 거 아니라고. 그래서 사장한테 강제로 만 원 손에 쥐어주고 저는 제 갈 길 왔어요. 그리고 이제 경찰차 떠나고 보니까는 그 친구는 그냥 제 갈 길 가더라고요. 제가 이 영상을 왜 찍었냐면은요, 오늘 아침에 우연히 제가 운동 나왔다가 그 지금 얘기한 이 편의점 앞을 또 지나가게 됐어요. 근데 그 사장이 저를 보더라고요. 눈이 마주쳤는데 저를 딱 기억하는 눈치예요. 기억하는 눈치인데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왜 그때 당신은 그 청년 일에 당신 일도 아닌데 돈 만 원이나 쓰면서 끼어들었냐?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었냐? 혹시 당신 또라이냐? 이런 여러 가지 의미가 그 눈빛에 담겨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사장 붙잡고 제가 옛날에 요양원에 있었고 요양원에서 이러이러한 알코올 중독자를 만났는데 그 알코올 중독자 그냥 막걸리 살 돈 좀 달렸는데 그냥 보낸 게 솔직히 가슴에 남아서 그래서 그랬다. 그 말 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저는 씩 웃고 말았는데 그 사장 얼굴을 보니까 그때 일이 떠오르네요. 지금도 저는 후회스러워요. 그때 막걸리 살 돈 천 원만 그 친구한테 줬으면 그 친구가 요양원을 안 나갔을지도 모르고, 그러면은 저랑 더 잘 얘기하다가 그 친구 몸이 좋아져서 알코올 중독에서 벗어났을 수도 있는데 제가 그 천 원을 아끼는 바람에 그 친구가 잘못된 게 아닌가 하는 죄책감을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그 친구가 왜 알코올 중독에 빠졌는지도 인지는 이해가 가고, 제가 다른 영상에서는 술, 담배 무조건 하지 마라 나쁘게 얘기를 했는데 정말 아픈 기억을 가진 사람들은 그거라도 해야지 어쩌겠어요. 마음이 너무 아프고 도저히 잊혀지지가 않는데, 저 같은 경우도 잊혀지지 않는 기억이 많지만 저는 뭐 술, 담배 안 하지만 모든 사람이 저처럼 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은 알코올 중독자들, 그런 사람들 너무 욕하지 말자. 나름 사연이 있는 사람도 있을 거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영상 찍어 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